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초고층 재난관리법 시행령이 개정되었는데 그에 대한 주요 내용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오늘자로 어, 입법 예고된 소방청 이천이십사 다시 일사구 호입니다. 팔월 일일자로 소방청장이 공고를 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개정이 된 초고층 및 지하연계 복합건축물 재난관리에 관한 특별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법의 아래 단계인 시행령 또한 개정이 된다고 입법 예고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린 이 공고문에서 보면은 왜 개정이 되었는지 그 이유가 자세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이 바뀌었는지 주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소방기술사 공부를 위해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이 무엇인지 제가 미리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가. 화재 발생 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추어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에서 제외되는 범위를 구체적으로 정함. 나. 수용인원 산정 기준을 건축법 및 소방시설법과 일치시키고자 사용 형태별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제실 점 이도로 나눈 값의 합계로 수용 인원을 산정하도록, 하, 산정하도록 하고 지하층의 피난안전구역 면적 산정 기준을 정비하였다. 그리고 세 번째, 삼십 층 이상 사십구 층 이하 건축물과의 형평성 고려하여 십육 층 이상 이십구 층 이하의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의 피난안전구역 설치 기준 삭제. 마지막으로 지하층 피난안전구역 설치 면제 대상이, 대상을 성큰이 설치된 곳 이외에 지하층이 피난층인 경우도 추가. 나머지는 크게, 어, 눈여겨볼 내용은 아니고 한 번쯤 읽어보시면 되고, 제가 강조한 네 가지의 내용을 한번 찬찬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화재 발생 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추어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에서 제외되는 범위를 구체적으로 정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고층 재난관리 특별법 제이 조에 보시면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이란 지하 부분이 지하, 지하 부분 지하 역사 또는 지하도 상가와 연결된 건축물로서 다음 항목의 요건을 모두 갖춘 것을 말한다. 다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화재 발생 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춘 건축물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건축물은 제외한다. 자, 요 내용이 바로 요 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바뀐 시행령에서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이 바로 소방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개정령 안입니다. 아직 확정이 아니란 뜻이죠. 그래서 공고를 해서 관계자, 관계자 혹은 국민들의 의견을 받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화재 시 발생, 화재 발생 시 열과 연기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춘 건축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건축물이란 다음 각 호의 요건을 모두 갖춘 것을 말한다. 각 항목은 총 네 가지입니다. 일, 이, 삼, 사. 건축물의 지하 입구가 지하 연결 통로 입구로부터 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을 것. 즉, 저희가 지하철역에 내려서 어떤 이런 지하상가와 연결된 지하상가와 그리고 여기는 지하철 출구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통로로 연결된 것을 주로 볼 수 있죠. 뭐 잠실이든 영등포든 천호역이든 주로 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 요 통로의 길이가 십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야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에서 제외가 될 수 있는 조건 중 하나다. 다음 이 번 건축물의 지하 입구와 아, 여기 잘렸네요. 지하 연결 통로 입구 사이에 외부로 피난과 배연이 용이한 바닥 면적 백팔십 제곱미터 이상의 공간을 확보할 것. 괄호 열고 계단, 경사로, 에스컬레이터, 화단 등 구조물이 차지하는 면적은 바닥 면적 산정 시 제외. 이게 좀 추상적으로 나와 있어서 저도 잘 이해가 안 되는데, 피난과 배연이 용이하도록 어떤 특정 공간을 확보했다면 요 조건도 만족해야 하지만 요 공간을 확보했다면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에서 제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위 제이 호 요 부분을 말합니다. 제이 호에 따른 공간의 측면 상부 개방 면적이 바닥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일 것. 네, 요거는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제이 호에 따른 공간에서 옥외로 피난이 가능하도록 설치된 모든 계단의 유효폭의 합이 일 점 팔 미터 이상. 유효폭 일 점 팔 미터 이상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의 조건을 만족한다면 초고층 재난관리 특별법에 나온 화재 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춘 건축물에 해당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를 갖춘 건축물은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에 해당이 되지 않는데, 그럼 그것에 대한 조건은 아래 네 가지와 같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신다 하더라도 한 번 더 들어보시면, 어, 좀 이해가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위에서 보았을 때 가나 다라, 가나 바사 중에 나번, 나번의 경우에는 그 아래에 나와 있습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산정 기준에 따른 수용 인원이란 사용 형태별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사용 형태별 재실자 밀도로 나눈 값의 합계를 말한다. 아마 좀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소방기술사 공부를 하신 분이라면 사용 형태별 건축물의 바닥 면적을 사용 형태별 재실자 밀도, 이 재실자 밀도가 표로 제시되어 있죠. 뭐 자동차 관련 시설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십삼, 병원 같은 경우, 의료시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이 점 삼, 이런 재실자 밀도를 바닥 면적으로 나누고 그 합계가 수용 인원에 해당한다는 내용입니다. 아마 요 내용이 법에는 뭐 시행 규칙에 나와 있으나 시행령에는 없어서 추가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고 다음 바와 사를 보겠습니다. 바와 사는 십사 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삼십 층 이상 사십구 층 이하 건축물과의 형평성을 고려하여 십육 층 이상 이십구 층 이하인 지하 연계 복합 건축물의 피난 안전구역 설치 기준 삭제. 삭제입니다. 그리고 사. 지하층 피난 안전구역 설치 면자, 면제 대상을 썬큰이 설치된 곳과 플러스 이외에 지하층이 피난층인 경우도 추가. 이 내용을 현재 실제 시행 중인, 현재 시행 중인 시행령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고층 재난관리 특별법 시행령입니다. 현재 입법 예고가 된, 되기 이전, 즉 현재 적용되는 시행령입니다. 자, 그래서 십사 조 보시면, 그리고 이 아래 내용은 시행령 개정 아닙니다. 여기서 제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를 삭제, 제십사 조 제일 항 제이 호를 삭제. 그 삭제한 내용은 십육 층 이상 이십구 층 이하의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
즉, 이는 십육 층에서 이십구 층에 해당하는 건축물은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지 않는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같은 항 제삼 호 바로 밑에 있죠? 삼 호 피난안전구역을 블라 블라 써있고 이하 같다까지 한 걸 보면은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거나 이하 같다, 여기의 내용을 피난안전구역으로 한다. 즉 삼 항을 다시 보면 초고층 건축물 등의 지하층이 법 제이 조 제이 호 나목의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 해당 지하층 별표 이의 피난안전구역 면적 산정 기준에 따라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할 것이라고 간단하게 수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당 삼 호에 단서를 신설한다. 다만 해당 지하층이 각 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즉, 요 아래 내용에 해당하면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즉, 면제 대상, 설치, 설치 기준 삭제했다고 했죠. 거기다가 설치 면제 대상을 변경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면제가 되느냐? 선큰이 설치된 경우. 자, 원래는 피난안전구역 혹은 선, sunken을 설치하라고 했는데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지만 sunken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피난안전구역으로 간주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시행령에 따라 피난층에 설치되고 건축물의 출입구가 외부의 지면과 직접 연결된 경우. 자, 제십사 조 일 항 제삼 호를 간단하게 보시면 지하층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 경우인데, 즉 지하층이 피난층에 설치되고 그, 그 지하층이 건축물 출입구가 외부의 지면과 직접 연결된 경우에는 피난안전구역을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나항은 좀 sunken과 비슷하게 보시면 되는데, 지하층이 피난층, 즉 이제 바로 지면으로 나갈 수 있고 또한 지면과 바로 연결이 된 sunken과 좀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좀 다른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행령에 대한 변경 내용, 주, 주요 저희가 기술사를 공부함으로써 주목해야 하는 내용 네 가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 화재 발생 시 열과 연기의 배출이 쉬운 구조는 구조가 무엇인지 시행령에 나와 추가되었고요. 또한 수용인원 산정 기준 또한 추가가 되었고, 그리고 십육 층 이상 이십구 층 이하인 지하연계 복합 건축물에 대한 설치 기준, 피난안전구역 설치 기준도 삭제가 되었고, 또한 피난안전구역, 지하층 피난안전구역 설치 면제 대상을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지하층의 피난안전구역입니다. 지상층의 피난안전구역은 또 별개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아마 아시겠지만 이번 초고층 재난관리특별법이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동시에 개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시행규칙에는 크게 저희가 주목할 만한 내용은 없어서 따로 소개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법 개정을 어떻게 찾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소방기술사는 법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백삼십사 회에 연결 송수관이라던가 최근에 병, 최근에 개정된 법 내용이 한 두세 가지 정도 출제가 되었죠. 그래서 소방기술사 합격을 위해서는 이런 법 개정 내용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법 개정 내용을 어, 찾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카페에 fireleader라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개정안 입법 예고가 되었다고 내용 이렇게 게시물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 저는 전자관보, 대한민국 전자관보라는 곳에 들어가서 해당 키워드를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 결과가 쭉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이런 입법 예고, 개정 이후 아까 저희가 봤던 주요 내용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려, 보여드린 요 자세한 개정령 안 내용은 소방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소방청에 들어가셔서 정책 정보, 법령 정보에 들어가시면 뭐 소방 법령, 예규, 공고, 입법 예고, 행정 예고 등 다양한 내용을 보실 수 있는데 주로 입법 예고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 저희가 오늘 봤던 초고층 재난관리특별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걸 누르면 개정령 안을 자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사이트 링크는 영상에 첨부를 해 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초고층 재난관리, 재난관리법 시행령 개정 내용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법 개정 내용을 어디서 보고 어디서 찾는지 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방기술사 공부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